자, 이제 윈도우 텐에 Windows Subsystem for Linux를 이용해서 설치된 어, ASCEND를 이용해 간단한, 아주 간단한 머신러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데이터는 보스톤의 어, 부동산 데이터가 어, 사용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어, 지금 보시는 유튜브 어, 설명에 제가 링크로 어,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데이터는 어, 제법 많은 어, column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median value, 이 값이 어, 저희가 오늘 맞추고 싶은 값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모든 인자들이 어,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인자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범죄율이라든지 방의 개수라든지 연식이라든지 아니면 tax, 이런 값들이 다 이제 각각의 다른 집이죠. 이런 내용들이 input 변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값이 어, 제법 됩니다. 그래서 값이 데이터가 한 몇백 개 정도의 데이터가 되는데요. 상당히 많은 양의 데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머신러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데이터는, 이 데이터 파일은 어, 지금 유튜브 설명에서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어, 이 우분투 창을 여시고요. conda activate ascend 명령으로 ASCEND를 사용할 수 있는 아나콘다 환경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d 명령을 이용해서 ascend 디렉토리로 들어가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용할 내용이 어, ascend V 버전이라서 어, 지금 ascend server 닷 py 이 파일을 파이썬을 이용해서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시면 이 필요한 내용을 읽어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http localhost 칠칠칠칠, 칠천칠백칠십칠 번 포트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자주 사용하시는 웹브라우저를 열어서 localhost 칠천칠백칠십칠 번 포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graphic user interface가 어, 어, load 되었고요. 아까 보았던 그 엑셀 파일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정확하게는 CSV 파일입니다. Comma Separate Value 파일. 그래서 이 CSV 파일을 읽어드리고요. 아까 보셨던 것과 유사한 형태의 이런 스프레드시트 데이터가 잘 어, 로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어, 이 칼럼들을 어, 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 있는 모든 칼럼들을 옆쪽 input target 칼럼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 feature들을 select 하시고 input value를 이용하셔서 넘기시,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타겟 값도 어, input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예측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빼고 싶은 feature들을 어, 즉 target feature는 어, 마이너스 어, 버튼을 이용하셔서, 이용하셔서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모든 칼럼으로 가셔서 우리 원하는 value를 타겟 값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상관관계 분석이 어찌 보면은 어, 예측된 모델을 만드는 것보다 메커니즘을 이해하는데 또 가설을 세우고 가설을 검증하는 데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량적으로 상관관계 분석을 위해서 이 perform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 input feature들과 우리가 맞추고자 하는, 예측하고자 하는 target value의 상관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알고리즘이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PC, Pearson Correlation Coefficient도 있고요. Maximal Information Coefficient, 어, 아주 강력한 어, 알고리즘이긴 합니다만은 어, 이 값의 어, 관계가 positive한지 어, 아니면 negative한 value인지를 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피씨씨, Pearson Correlation Coefficient를 이용해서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방이 많을수록 이 집값이 올라간다, 이런 이제 positive한 상관관계. 하지만 뭐 crime 범죄율이 높을수록, tax가 높을수록 이 집값이 하락한다라는 이런 기존 상식에 잘 부합하는 그런 상관관계들을 아주 정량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이런 방의 개수가 미치는 값이 영 점 칠 정도의 값으로 어, 집의 연식보다 연식이 미치는 영 점 삼칠오 이 정도 값보다는 더 영향력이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관관계가 아주 어, 모델을 만드는 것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메커니즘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어, 지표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상관관계 분석이 완료가 되고 나면 어, 이 머신러닝 버튼을 이용해서 넘어가실 수도 있고요. 이 위에 머신러닝 Performance Training and Test 어, 탭을 이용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머신러닝 섹션에서는 조금 전에 어, 설정했던 input feature들과 타겟 값들을 이용해서 머신러닝을 실제로 한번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비교적 자주 사용되고 있는 이런 어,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이 어, Ascend에 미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들 쓰시는 random forest 모델 어, 한번 선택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caler 경우에 이제 각각의 값들의 편차가 많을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여기서는 그냥 auto load 기본 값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K-folds는 이 dataset을 어, K개로 나누어서, 즉 이 경우에는 다섯 개로 나누어서 그 중에 한 개를 테스트로 나머지 네 개를 이용해서 트레이닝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이 될 것, 되겠습니다. 그래서 perform test 버튼을 누르시면 아, 이런 식으로 모델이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되고요. 어, R-square 값이 일일 때 아시다시피 어, 최적의 트레이닝이 되지만은 그 정도 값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게 경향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약간 outlier가 보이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은 꽤 만족할 만한 트레이닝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또 다른 모델, 어, 예를 들어 support vector machine 어, 이런 걸 이용해서 어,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까 random forest만큼은 좋은 어, 값이 아니, 아니고요. R-square 값도 영 점 육삼팔 정도로 진행이 되는데 어, 이 경우에 이제 hyperparameter tuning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머신러닝 hyperparameter tuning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이 백그라운드에서 어, hyperparameter tuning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까 보셨던 이런 머신러닝 모델들이 각각이 다 어, 튜닝해야 하는 hyperparameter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기본 값으로 세팅을 해놨는데요. 어, 경우에 따라서 이런 값들을 어, 좀 더 튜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백그라운드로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이, 이 컴퓨터에는 여덟 개의 CPU 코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PU 코어 여덟 개를 동시에 이용을 해서 어, 병렬화된 작업을 수행하고 있고요. 이 데이터 dimension에서 total 다섯 개 정도, 오천 개 정도의 어, 경우를 어, 생각해서 hyperparameter tuning을 어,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여덟 개의 씨피유를, 씨피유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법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런 실습에서는 어느 정도 어, 데모로 간단한 문제를 푸는 거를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production 레벨의 그런 어, 데이터를 어, 실제 트레이닝 하시고 예측을 하시려면 어느 정도 조금 더 성능이 어, 우수한 그런 워크스테이션 정도 레벨에 아니면은 조금 리눅스 클러스터 정도를 이용하시는 것이 어, 이런 hyperparameter tuning 작업을 좀 더 신속하게 진행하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천 개 정도의 어, 경우를 어, CPU 여덟 개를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 분 조금 못 미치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어, 여기서 보신 것처럼 어, 에스브이엠 autoload된 어, parameter를 지금 여기 preset에서 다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된 값으로 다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면 어, 어느 정도 향상된 그런 R square 영 점 육팔 정도의 값에서 영 점 팔 정도, 지금 여러 번 testing을 하고 있는 자체가 지금 데이터를 shuffling을 해서 섞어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데 값이 비슷하게 나는 걸로 보아 데이터의 어, 분포 자체는 어느 정도 어, 고르게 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값이 나왔을 경우에 어, 이런 값들을 지금 저장을 하셔서 SVM tuned parameter 이런 식으로 모델을 새로 정의를 해주시면 어, 이 모델을 내가 어떻게 만들었다 이런 거를 나중에 어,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ave model 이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제가 만든 이 모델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모델이 완성이 되고 나면 어, 머신러닝 prediction 탭으로 가셔서 어, 기존에 이제 있던 모델들을 선택을 하신 후에 어, input 파일을 직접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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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자가 됐을 때는 이런 값이 나올 것 같다. 그런 부분들을 어, 엑셀 파일로 만드신 다음에 이런 모델들을 이용을 하셔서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